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 가운데 이 말씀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지금 이번 한 주간 동안 예수께서 하신 일에 기대어 굳건하게 서 있으라는 제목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항상 근거는 예수께서 하신 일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사는 힘도 또 무슨 일을 결정하는 그 결정권도 또 선택하는 선택권도 모두 다 예수께서 하신 일을 근거로 해서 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저와 여러분의 삶을 자유케 하는 삶을 살아가게 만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무엇보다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를 우리가 지키며 그 자유 속에서 여전하게 삶을 살아가는 방식이 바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의지하여 바로 우리가 굳게 선 삶을 살아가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히브리서 2장은 그것이 어떤 내용인지를 더 자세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14절에 보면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음에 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육체를 입은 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육체를 가진 자라는 거죠. 혈과 육이라는 건 피와 우리가 살을 가진 자, 육신을 가지고 있는 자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육신을 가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을 자유케 하시기 위해서 주께서 우리에게 하신 일이 뭡니까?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자유하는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아주 중요한 일이 뭐냐면 저와 여러분이 육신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늙어가는 육신, 병들어가는 육신, 또 문제를 만나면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런 육신, 한 1km만 걸어가도 힘이 없는 육신, 그렇죠. 우리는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는 육신, 이 육신을 가지고 사는 까닭에 우리가 참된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가 육신을 갖고 있지 않다면, 그래서 우리가 중력에 지배를 받지 않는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막 피터팬처럼 하늘을 막 날아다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바다 위도 막 걸어다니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100km를 걸어도 피곤치 않겠지요. 그러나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있는 까닭에 중력의 지배를 받습니다. 바람의 저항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시 피곤하고 시 지치고 나를 수도 없고 물 위를 걸을 수도 없고 환경과 상황에 끊임없이 저항을 받고 지배를 받는, 또 제한을 받는 그런 인생을 우리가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우리 하나 예수께서 그런 저와 여러분을 바로 자유케 하시기 위해서 그런 육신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자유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가 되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께서 하신 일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가진 자로 바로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십니까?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육신을 가지고 있는 자의 최고의 여러분 불행, 최고의 절망, 최고의 종노릇, 그건 뭐냐면 죽음입니다. 죽음이죠. 그런데 예수께서 바로 육신을 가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을 자유케 하기 위해서 우리 육신의 자유를 빼앗는 최고의 원수인 이 죽음을 바로 해결해 버리셨다고 하는 것이죠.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면 바로 육신을 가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최고의 원수인 이 죽음을 해결하니 바로 저와 여러분은 육신을 가지고 있어도 바로 자유하는 삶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런 의미입니다. 17절에 그렇게 말씀하죠. 그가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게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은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그러니까 죽음의 문제를 해결했다는 것은 죽음 문제만 해결했다는 말이 아니라 우리 인생이 육신을 가지고 있음으로 인하여 바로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그 모든 문제를 바로 해결해버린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죽음의 문제를 해결했다, 예수께서 부활했다, 이것은 죽음 문제만을 해결한 문제가 아니라 바로 죽음 문제를 해결했다는 것은 그 이하의 모든 문제도 바로 해결해 버렸다.
이걸 이야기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하신 일이 뭐냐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대신해서 대속 제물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육신을 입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자유를 바로 억압하는 최고의 원수인 바로 이 죽음, 또 이 마귀를 바로 멸해버리심으로 또한 저와 여러분의 사소한 모든 자유를 억압하는 문제까지 다 해결해 버리심으로 저와 여러분을 자유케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예수께서 하신 일에 굳게 서게 되면 저와 여러분의 삶은 바로 참된 자유를 바로 지키며 자유를 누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아침에 오신 복 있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여러분과 제가 살아갈 때 예수가 하신 일을 여러분과 제가 의지하고 그 위에 굳게 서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선택할 일이 있으십니까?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이 일이 예수 믿는 사람이 해야 될 일이야, 예수 믿는 사람은 이 일을 해도 돼 라는 대원칙이 정해져 있다면 여러분과 제가 이 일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결정할 때에 여러분의 주변과 여러분의 상황과 형편을 따지기보다 예수 믿는 사람이 이거 해도 돼, 그렇게 결정이 됐다면 예수께서 하신 일이 무엇인가를 여러분과 제가 생각해보고 그 일을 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어떤 예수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무슨 일을 할 때요, 이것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를 예수 안에서 생각하기보다 또 예수께서 하신 일을 근거로 해서 생각하기보다는 내 환경과 상황과 내 형편을 우리가 따진다고 하는 것이죠. 예수 믿는 사람들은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여기서 믿는다는 건 뭡니까? 주님께서 이거 잘하도록 도와주신다, 이걸 믿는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믿는다는 말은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가 하신 일을 믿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는 겁니다. 주님이 설령 안 도와주실 수 있어요. 하지만 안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믿어요.
그래서 이번에 실패하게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실패한 것도 하나님의 손 아래 있다는 거 믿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예수가 하신 일을 근거로 해서 그것이 실패할 것인가 성공할 것인가 따지지 않고 그냥 합니다. 왜냐하면 실패도 성공도 주 안에 있으니까. 주 안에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는 모든 것이 합력해 선을 이루어요. 분명합니다. 우리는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실패했냐 성공했냐 이 기준으로 우리가 매일 전전긍긍하면서 살아가고 있지요. 실패하지 않으려고 몸부림을 치지요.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인가 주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 아니라 실패하지 않는 삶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 돼버렸어요. 성공하는 삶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돼버렸어요. 여러분, 바울 사도가 빌립보에서 고백하지 않습니까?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의 삶에 여러분 주인은 뭡니까? 삶의 목적은 뭡니까? 예수예요. 그러니까 실패치 않는 삶이 우리의 삶의 목적은 아니에요. 성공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도 아니에요. 주 예수가 우리의 목적이에요. 주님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지요. 목적이지요. 그러니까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성공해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주 안에 있으니 주님께서 우리의 성공도 가져다 쓰시겠지만 우리의 실패도 가져다 쓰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우리 히브리서 2장에 보면 예수께서 죽음을 바로 정복해 버리셨다고 말씀합니다. 죽음을 정복해 버렸어요. 근데 예수께서 죽음을 정복하신 방법이 뭐죠? 죽어서 죽음을 정복합니다. 참 신비한 방법이죠. 여러분, 죽음을 정복하는 방법이 살아야 죽음을 정복한다고 우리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죽어서 죽음을 정복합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생각할 때 죽어버리면 끝이 아닙니까? 죽어버리면 최고의 실패 아닙니까? 여러분, 끝나버린 것 가지고, 실패한 것 가지고, 여러분, 인간이 만들어낼 수 있는 건 뭐지요? 인간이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은 눈물밖에 없어요. 억울함밖에 없어요. 분노밖에 없어요. 부끄러움밖에 없어요. 도망가는 방법밖에 없지요. 숨어버리고 낙심하고 낭망하고 절망하는 것밖에 없어요. 여러분, 큰 실패를 했어요.
여러분, 이제 끝나버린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과 제가 그것 갖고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면 그냥 자살해버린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끝장 갖고 만들어낼 수 있는 건, 여러분 죽음 갖고 만들어낼 수 있는 건 인간은요, 그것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죽음 갖고요, 부활을 만들어내셨어요. 부활을 만든 것입니다. 이것을 예수님께서 이 바울 사도가 고린도 후서 4장에서 이런 표현을 씁니다. 고린도 후서 여러분 4장 한번 잘 찾으시니까요. 4장, 아니 5장입니다. 5장. 5장 4절 한번 보겠습니다. 그 죽음을 가지고 생명을 만들어낸다. 이걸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셨어요. 그 5장 4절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 같은 것이 탄식하는 것을 벗고자 함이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돼 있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그 예수께서 죽으셨잖아요. 그런데 죽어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부활하셨잖아요. 근데 그 장면을 뭐라고 하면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키게 됐어요. 이것은 지금 앞에 4절에 보면 이 장막에 있는 우리의 짐 같은 것이라고 되죠. 이건 뭐냐면 현재 살아있는 우리 육체 덩어리를 말해요. 우리 육체가 짐 같잖아요. 그래서 자유를 못 하잖아요. 우리는 날아다니지도 못 하잖아요. 짐이잖아요. 짐. 막 달리기 100m만 해도 여러분 헥헥거리잖아요. 여기서 100m 달리기 하실 분들 많지 않습니다. 짐입니다. 그런데요, 이 짐 같은 우리 육체, 이 육체가 우리가 죽지요. 죽지요. 근데 성경은 예수 믿는 사람이 죽는 게 뭐냐? 그러면 죽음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요. 죽을 것이 생명을 삼키는 거예요. 생명에 삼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의 죽음은 뭐냐면 생명이 예수 믿는 사람의 죽음을 이렇게 삼켜버려요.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죠. 기가 막히죠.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 죽는 게 아니라 생명에게 삼키는 거예요. 영생에 삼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었어요. 죽어갖고 뭐 했냐면 예수의 죽음을 가지고 여러분 생명을 만들어냈죠. 생명을 주님께서 부활에 참여하시게 되죠. 부활 생명을 가지게 되죠. 그런데 그 생명을 바로 예수께서 예수 믿는 자의 삶에 가지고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지금 저와 여러분의 삶은 늙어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생명에 지금 삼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최종 순간이 뭐예요? 저와 여러분의 육신이 죽는 겁니다. 육신, 이 죽을 몸이 죽는 거예요. 죽을 몸이 죽는데 이것을 성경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생명에게 삼킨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15장에 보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50절 말씀에 보면, 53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지요. 54절까지 보시면 그 표현 자체가 이 현실을 기가 막히게 이렇게 성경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53절, 54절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 썩을 것이 반드시 썩지 아니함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을 삼키고 이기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망을 뭐가 삼켜버려요? 생명이 삼켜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겠고, 이 말은 뭐냐면 썩을 것을 썩지 않는 것이 그냥 삼켜버리는 거죠. 죽을 것이 죽지 않을 죽을 것이 죽지 않을 것에 의해서 삼켜져 버리는 거죠. 바로 사망을 생명이 삼켜버리는 것이죠. 바로 예수께서 이 일을 바로 하셨다. 이렇게 지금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자유를 다 뺏어가 버리는 것, 우리 인생을 억압하고 우리 인생을 비참하게 종살이하게 만드는 대장이 죽음인데, 우리 예수께서 이 죽음을 생명으로 삼켜버리셨죠. 이 일 가운데 저와 여러분을 참여시키셨어요. 저와 여러분은 지금 사망을 생명으로 삼키신 그 주님의 생명이 지금 우리 안에서 일하고 있는 인생을 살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바로 종노릇하게 하는 세상살이의 그 어떤 근심도 문제도 이제 저와 여러분의 자유를 빼앗을 수가 없어요. 이제 우리는 오늘도 사망을 생명으로 삼켜버리신 예수가 하신 일을 근거로 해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될 때 저와 여러분은 바로 자유를 빼앗겨버리는 하루를 사는 것이 아니라 자유를 누리는 하루를 바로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히브리서 2장에서 그렇게 말씀하죠. 18절 보십시오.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였은즉 시험을 받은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죠. 예수께서 고난을 당한 이유를 이사야 53장에서는 말하잖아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여러분 어떻게 됐죠? 우리는 놓임을 받게 됐어요. 그가 채찍에 맞음 우리가 치료가 됐어요. 그가 병들었죠. 그가 치료가 됐어요. 이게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예수가 병들었어요. 그런데 예수는 바로 이 예수의 생명은 이 병든 것을 삼켜버리는 생명입니다. 바로 예수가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했다는 건 예수께서 그 고난으로 인하여서 고통받으셨죠. 죽으셨죠. 그런데 그 죽음이 뭐였어요? 그 고난을 삼켜버리는 일이었다는 겁니다. 우리의 고난을 삼켜버리는 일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시험받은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제 어떤 사람이 와서 그 어려운 일을 토로할 때 여러분이 그 사람을 위로하는 최고의 방법이 뭐냐면, 아이고 그래 너무 힘들었겠다. 근데 나도 당했어. 나도 그 일 당했어. 나도 그때 너무 힘들었다. 그런데 시간이 약이더라. 세월이 약이더라. 좀 견디고 참아봐. 이런 말 해주면 여러분 위로가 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사람이 사람에게 할 수 있는 것은요, 사실 이 정도밖에 못해요. 위로해 주는 거죠. 우리가 나이가 먹었다는 것은 우리 젊은 사람들이 겪어야 될 일들을 이미 겪어봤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젊은 사람들한테 우리가 위로가 해줄 수 있죠. 근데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참 그 표현 듣고 예, 그러구나 공감이 됐는데, 그 꼰대하고 그 멘토하고의 차이 여러분 아세요? 그 젊은이들은 요즘 멘토가 필요하잖아요. 젊은이들한테. 그래서 젊은이들은 늘 멘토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이걸 요즘 표현으로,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어른이 있었으면 좋겠다. 여러분 교회에 어른이 있으면 좋잖아요. 근데 교회에 꼰대만 있으면 힘들잖아요. 예. 젊은이들이 꼰대 싫어하잖아요. 교회에는 어른이 있어야 되고 또 세상에도 어른이 있어야 돼요. 멘토가 있어야 돼요. 근데 꼰대하고 멘토는요, 딱 한 끗 차이예요. 그게 뭐냐면 꼰대는요, 상대가 도와달라고 말하기 전에 말을 하는 사람들, 이 사람은 꼰대예요. 근데 상대가 말할 때까지, 어르신 이건 어떻게 해야 되죠? 라고 질문할 때까지 기다리는 사람, 그 사람은 멘토래요. 상당히 이해가 됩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하려고 했던 건 아니고요. 어쨌든 간에 사람이 어른이든지 누구든지 간에 사람이 사람에게 할 수 있는 것은 뭐 꼰대짓을 하든지 멘토를 하든지 위로해 주는 것밖에 못해요. 위로해, 공감을 해주는 것밖에 못해요. 근데 예수는 어떻게 해요? 예수는요, 시험을 받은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다. 이 말은 뭐예요? 그 시험에서 그를 자유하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위로해 주는 정도가 아니에요. 시험에서 그가 넉넉하게 그 인생을 힘차게 걸으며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죠. 왜요? 바로 주님이 시험을 받았을 때 고난당하셨으니까. 바로 주님의 고난은 우리의 시험을 삼켜버리는 거예요. 시험의 독소를 주님께서 삼켜버리는 거예요. 시험에는 다 독소가 있잖아요. 독소가 있잖아요. 근데 주님이 삼켜버린 거죠. 그래서 주님이 하신 일을 근거로 해서 우리가 살아가게 될 때 우리는 어떤 시험 속에서도 또 어떤 문제 속에서도 자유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3장 1절에 이렇게 말하죠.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이렇게 돼 있죠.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라고 할 때 여기에 말하는 하늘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는 삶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는 삶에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하늘의 하나님의 통치의 부르심을 받았다, 이것은 그 장소가 두 군데를 바로 다 포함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는 이 땅의 삶과 또 하나는 죽음 이후의 영원한 삶, 이것까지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죽음 이후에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는 삶, 참된 안식을 누리는 삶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사망을 생명으로 삼켜버렸다, 이 사실을 이에 근거하여 삶을 살아가는 현재의 삶에서도 주님의 통치 아래 사는 참된 안식의 삶, 참된 자유의 삶도 또한 살아가라고 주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이런 삶을 살아가는 방식이 뭡니까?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요, 예수를 깊이 생각하십시오. 예수를 깊이 생각한다는 것은 예수가 하신 일을 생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일을 가지고 지금 내 인생에서 일하시는 주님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 생각하며 이 아침에 우리가 주여 예수가 하신 일을 근거로 해 오늘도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살아나 죽으나 우리의 삶의 목적은 예수입니다. 예수의 부활을 오늘 하루 경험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처럼 예수의 부활의 그 영광에 참여하는 것, 그것입니다. 주님, 우리는 실패치 않는 삶이 목적도 아니고 성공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도 아닙니다. 예수의 부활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주님, 이 은혜를 오늘도 적용하며 누리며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여러분 가정과 직장과 또 성도들을 위해 중보해 주십시오. 우리 대학 청년부 섬기는 김지웅 목사님과 청년 대학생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이 나라와 이 민족과 북한과 열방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오늘이 2월 28일입니다. 오늘 겨울이 끝나고 이제 내일부터 봄이 시작되지요. 어제 제가 바람을 느끼는데 바람이 신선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봄이 지금 가득 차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여, 우리의 삶에 영적인 봄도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가정에 주의 은혜의 봄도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이 나라에도 주의 은혜의 봄이 충만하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저 정치권에도, 저 경제계에도 주님, 또 우리 또 새학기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학생들의 마음에도 주님 성령의 봄, 예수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옵소서. 여러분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좋으신 주님께 통성으로 이 아침에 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 주님.